권 시도당 위원장님 모시고 간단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충청권 네 개 시도당 위원장님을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어, 다음 여러분, 우리 네 개 시도당 위원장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대전의 이상민 위원장님, 세종의 이준배 위원장님, 충북의 엄태영 위원장님, 충남의 강승규 위원장님께서 무대로 이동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네 분의 시도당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이상민 위원장님, 예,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당원동지 여러분, 그리고 특히 다전, 다른 지역에서 우리 대전 방문해 주신 여러분들 어, 즐겁게 아주 뜨겁게 환영합니다. 지금 우리 당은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심기일전합시다. 그리고 우리 함께 지혜와 힘을 모아서 앞으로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세종시 당위원장 이준배입니다. 우리는 대통령을 지키지도 못했고 대통령을 만들지도 못했습니다. 이 가슴 아픈 현실, 그 이유를 당원 동지 여러분은 이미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단 한 사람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당의 명예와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대통령을 만든다는 것은 국민의 희망과 미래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사명을 잊었기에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변화를 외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이제 선택할 때입니다. 혁신을 이끌 것인지, 혁신을 따를 것인지, 아니면 그 길에서 비켜설 것인지 말입니다. 이제 혁신의 깃발을 높이 들고 앞장서 싸울 당대표를 선출합시다.
그리고 우리 모두 그와 함께 혁신의 강을 건너 이재명과 그 부역자 집단의 민주당과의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예, 그 위대한 선택, 그 역사의 순간의 주인공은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이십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국민의 힘입니다. 감사합니다.
세종시당 위원장님이 출마하실 거를 우리가 초대를 못한 거를 후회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청풍명월의 본향 충북 제천 단양 출신 엄태영 의원입니다. 한반도의 중심 충북을 지키면서 충북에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당원과 당직자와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양반의 도시인 충청을 방문해 주신 후보자님들, 그리고 우리 호남에서 오신 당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동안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항상 우국충신의 충정의 정신으로 나라를 지키고 바로 세운 데가 바로 충청입니다. 오늘날 다시 충청의 우국충정의 정신을 다시 되살리고자 하는 것은 지금 나라도 어렵고 우리 국민의힘은 최악의 지지율로 허덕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팔 년 동안 우리는 대통령 두 명이 탄핵을 당했습니다. 민주당을 탓하기 전에 우리의 잘못부터 성찰해야 됩니다. 국민들이 우리를 믿고 맡겨준 정권을 국민들에게 실망시킨 이 점에 대해서 우리는 철저한 반성과 성찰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반성 위에 우리가 화합과 단결을 도모할 수 있고 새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는 남 탓이나 하고 내부 총질이나 하고 아직도 정신 못 차린다는 국민들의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십이 삼 계엄을 옹호하거나 부정선거가 어떠니 음모를 떠드는 사람들, 이것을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뭐야? 뭐야? 무슨 말 하는 거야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이 사람 지금?
우리 후보자님들도 서로 돈 없는 상대방 공격하지 마시고 어떻게 혁신해서 당을 살릴 것인지 비전을 더 제시해 주시길 바라시고, 우리 당원 여러분들도 지지 않는 후보라 할지라도 끝까지 경청하면서 우리 국민의힘의 저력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이 지금 부정선거 음모론이, 음모론이라고 했어요. 지금 부정선거가. 부정, 부정선거 음모론이라고? 와, 나 아까 귀를 의심했어.
아무튼 우리가 반성과 성찰해야지 정권 초반에 조국 윤미향 같은 말도 안 되는 사람을 사면하는 이재명 정부를 비판하고 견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 반성과 성찰 이후에 미래를 향한 비전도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부정선거 음모, 음모론이라고.
그 모든 것을 우리 충청에서 시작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충남 도당위원장 강승규입니다. 이곳 충절의 고장 충청에 오신 것을 환영해야 되는데 환영하는 기분보다는 참담하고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전당대회를 하고 있는데, 당원 단합대회를 하고 있는데 우리의 심장이 뚫리고 있습니다. 모두 우리 탓입니다. 내 탓, 내 탓할 것이 아니라 대통령 탄핵시키고 대선에서 진 우리들의 탓입니다. 어찌해야 되겠습니까? 싸워야 합니다. 오늘 우리 충절의 고장 이곳 대전에서 충청과 호남인이 하나가 되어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또다시 싸울 수 있는 결기를 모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싸웁시다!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충청권 네 개 시도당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